쌍딱지, 그냥 딱지. 쌍딱지를 만들 거면 색종이가 네 장이 필요해. 색종이 두 장으로 딱지를 먼저 만들자.
응,
하나를 삼 등분해서 접어야 돼.
응.
총 삼 등분. 이렇게 삼 등분 하면 돼. 조금 더 정확하게 하려면 이게 센치를 알려줄까? 오 센티미터야. 그럼 이거 하나 됐고 또 하나. 또 하나를 삼 등분. 이렇게 해서 이제 두 장이 됐지. 이거를 이렇게 겹쳐.
반대.
위에서 아래로 여기를 세모로 이렇게 돌려서 이쪽 부분을 또 아래로. 아래로 세모. 오, 잘하네. 또 이대로 돌려서 이쪽, 이쪽 부분을 또 이렇게 세모로 또 돌려. 마지막. 색종이가 하나는 앞에 있고 하나는 뒤에 있잖아.
응.
이렇게 뒤에 있는 거 하나를 잡아서 이 선대로 이렇게 접어야 돼.
이렇게?
어, 맞아, 맞아. 그 옆에 있는 것도 이 선대로 이렇게 접고 또, 또 이 선대로 이렇게 접고 마지막 또 이 선대로 이렇게 접어주는데 이 마지막 거는 요 아래로 집어넣어. 지우가 만든 딱지랑 엄마가 만든 딱지. 근데 이게 쌍딱지잖아.
응.
이 뒤에다가 딱지 하나를 더 꽂아줘야 되거든. 색종이 하나를 더 가져와. 그래서 이것도 삼 등분 이렇게 하나 하고 또 먼저 이거 한 장을 여기, 여기 벌리면 이렇게 벌어져. 여기다가 집어넣어서 딱지 두 개를 연결하는 거야.
음, 뭐야? 음,
쭉 이 위에다 또 올려야지. 똑같아. 이제 아까처럼 똑같이 접는 거야. 먼저 한쪽을 위에서 아래로 세모로 접고 돌려서 뒤에 있는 거 먼저 위에서 아래로, 마지막, 마지막은 제일 아래로. 자, 봐봐. 이거는 쌍딱지, 이거는 그냥 딱지. 엄마는 일반 딱지로 하고 지우는 어, 지우가 만든 쌍딱지로 해서 대결 한번 해보자.
쌍딱지.
자, 네. 자, 엄마 한다. 하! 오!
이거 잘 안 뒤집어지게 하려면 꾹꾹 눌러야 돼. 딱하게 꾹꾹꾹꾹 눌러서 다시 해보자. 호! 안 뒤집어져, 안 뒤집어져. 오, 뒤집혔어.
우와, 내가 내가 먼저 뒤집었으니까 내가 이겼다.
뒤집혔어.